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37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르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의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의 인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보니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라 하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에게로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요, 항상 어렵고 힘든 일을 많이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착각하기를 세상에 좋은 일들이 훨씬 더 많이 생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세상에는요, 항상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게 마련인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 모든 것은 반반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를테면은 제가 어디 가서 아주 물건을 싸게 샀어요. 저는 이익을 많이 봤죠. 그죠? 하지만 그 물건을 판 사람은 어떻게 돼요? 평소보다 이익을 조금밖에 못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좋은 일을 당한 것만큼 그 사람은 더 안 좋은 일을 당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법칙이 항상 좋은 일이 있으면 또한 나쁜 일이 있게 마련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 대입해 보면은요, 우리의 인생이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가 하면 또한 나쁜 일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대충 생각하면은 우리 인생의 반은 좋은 일이고 반은 나쁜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 가장 합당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정확하게 반반일 수는 없겠죠. 조금 남들보다 낫고 그리고 남들보다 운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반에서 조금 더 좋은 일이 많은 거예요. 남들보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그 인생에 맨날 나쁜 일만 있는 게 아니라 그저 좋은 일 반, 나쁜 일 반 있는데 그 중에서 나쁜 일이 좋은 일보다 조금 더 많이 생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딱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는요, 하나님의 예언이 기록되어져 있는 예언서입니다. 에스겔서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일일이 한 나라 한 나라 한 나라 들어가면서 이 나라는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제 징계를 할 것이다. 이 나라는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징계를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좋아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도 잘못됐다고 꾸짖으시고 그리고 징계를 행하셨다는 것이에요. 특히 이 에스겔이 살던 시대에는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앗수르에게 점령당해서 이제 나라의 국권, 주권을 뺏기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바벨론 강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청년들이 끌려가서 그래서 그 이국 땅에서 고향을 그리며 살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때 나타났던 대표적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젊은 선지자, 아주 젊고 의기가 탱천하고 있는 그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게 만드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까? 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이렇게 힘들어야 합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지금 물론 힘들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너는 한번 생각해 봐라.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들답게 진실하게 살았다면 내가 너희를 쳤겠느냐? 아니다. 그러나 너희가 잘못 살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게 아니야. 지금부터라도 너희가 깨닫고 내게로 돌아오고 바로 살고 내 뜻대로 온전히 행한다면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복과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한 골짜기, 우리가 흔히 에스골 골짜기라 이야기하는 골짜기로 이 에스겔을 데려갑니다. 에스겔이 딱 골짜기 위에 섰더니요, 골짜기 아래 온통 뼈들이 가득한데 그냥 뼈도 아니고요, 시신이 돼서 썩을 것 다 썩고 그리고 얼마나 오래됐는지 뼈가 말라서 바닥바닥 소리가 날 정도로 그렇게 심히 마른 뼈가 골짜기에 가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에스겔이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무엇을 했는가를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처해 있을 그 순간에 에스겔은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무엇이 문제인가를 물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에게 어려운 일 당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어려운 일이 있을 적에 과연 무엇이 나를 이런 어려움에 처하게 했는가를 찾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을, 어려움을, 고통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첫 번째 걸음은 바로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처지에 놓이게 되었는가를 묻고 깨닫고 바로 진단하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인데 그것을 제대로 진단하지 못해서 그저 단순한 위장병으로 알고 그냥 지내다가 결국에는 암인 줄 알았을 때는 이미 때를 놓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무슨 얘기예요? 병은 바로 제대로 진단해서 처방을 제대로 해야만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깨달는 것도 가능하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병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좋은 의사를 찾아가야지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내 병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진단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내 인생을 진단할 수 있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를 누구에게 물어야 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여호람 왕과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던 왕 여호람은 이제 멸망 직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참혹한 상황에서 한탄하고 절망하고 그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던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일 먼저 여기에 혹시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선견자가 혹시 있느냐라고 물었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그 원인을 바로 깨닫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것이 모든 위기를 이겨내는 첫 번째 걸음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아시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또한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위기에 처하게 됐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데려간 그 에스골 골짜기에 마른 뼈, 그것도 아주 죽은 지 오래돼서 아무 희망도 없는 그런 해골뼈들만 득실득실했다는 것이에요. 계곡 가득히 그 뼈들이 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해결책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고 에스겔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 뼈만 가득가득, 그것도 말라 비틀어진 뼈만 가득 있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보지 말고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통해서 혹시 생명의 꽃이 다시 필 수 있는 그 희망이 있지 않은가를 찾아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절망이라고 해서, 절망 상황이라고 해서 절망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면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틀림없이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희망도 없이 그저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들을 잔뜩 보여주시면서 이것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셨겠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물으셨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래, 이 마른 뼈들이라도 능히 살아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절망 상황이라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절망의 나락 속에 그대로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한 반드시 이 모든 절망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에스겔의 대답이 진짜 만점짜리 대답이었습니다. 에스겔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대답이었어요. 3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무슨 얘기예요? 주께서 하십니다. 예, 주님이 하시겠다고 하시면은 되는 거지요. 이런 말씀이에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하는 힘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면은 반드시 된다라는 확고부동한 믿음이 에스겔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다 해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확고하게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하지? 그게 아니에요. 그래, 지금은 비록 힘들 수도 있어. 그러나 하나님이시라면 할 수 있지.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이 절망에서 끌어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이 위기에서 극복하게 해주실 거야. 라는 확고부동한 믿음이 있을 때에 결국에는 기적과 같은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대답합니다. 주께서 하십니다. 예, 저는 능력이 없어요. 제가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 아시잖아요. 주님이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것 주님이 스스로 아시잖아요. 주님이 하신다면 그거는 되는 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는 이 대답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나를 이 위기에서 끊어줄 수 있는 분, 이 위기에서 승리하게 해주시는 분, 그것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시면 반드시 된다라는 확고부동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래, 잘했다. 잘 깨달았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 그러면 너는 저 뼈들에게 네가 나 대신 대언해라. 내가 할 말을 해라. 마른 뼈들아 살아나라 하고 명령해라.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래, 맞다. 내가 저 뼈들 살려줄게. 뼈들아 일어나라 하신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 내 말이 맞다. 나라면 할 수 있지. 하지만 내가 말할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니까 내가 뼈들에게 명령해라. 살아나라고 명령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시지만 그것을 이루는 그 도구는 무엇이냐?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 다 하시겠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를 통해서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그 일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할 때에 결국 그 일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위기에서 극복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고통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는 쏙 빠지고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바로 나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대언하라고 하시니까 에스겔이 대언합니다. 마른 뼈야 살아나라! 그랬더니 희한하게 막 뼈들이 휙휙휙휙 날아다니면서 차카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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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더니 그 위에 살이 붙고 핏줄이 생기고 이 가죽이 피부가 덮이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 생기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 이 뼈들이 다 사람의 모양은 갖췄는데 아직 생기가 없네요. 생명력이 없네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십니다. 그래, 너는 생기에게 명령해서 저 다시 살아난 몸에 들어가서 그들을 살아나게 해라. 그렇게 명령해라. 그랬더니 에스겔이 그대로 생기에게 명령했더니 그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생명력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는데, 오늘 마지막 말씀을 보면 그들이 군대를 이루었다. 엄청나게 많은 그런 생명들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죠. 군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희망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지금 외적의 침입을 받아서 나라가 망해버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을 살리셔서 그들을 군대로 만드셨고, 그리고 그 외적의 속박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희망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나의 이 모든 위기와 고통을 이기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먼저 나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라면 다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확고부동하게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바대로 온전히 내가 이루어갈 때에 결국에는 절망 속에서 희망의 꽃을 피울 수 있고 희망의 끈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진정 저희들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바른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모든 걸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